어,
코는 쭉 찢어지고.
어, 또 다시 도깨비 아저씨가 어떻다고?
두 번째 아저씨는 이렇게 돼가고, 음,
어, 그렇게 생겼어? 이빨은?
이발이 보조보조개.
뾰족뾰족해. 그 눈은?
눈이 불이 커져.
불이 켜졌어?
어,
머리에 뿔, 뿔이 있었어?
어,
뿔이 몇 개나 있었어?
여기,
두 개, 두 개, 두 개나 있었어?
어, 어,
뿔이? <gasps> 그럼 도깨비 아저씨는 왜, 왜 오는 거야?
어. 조백크 아저씨는, 어, 안 돼도 안 돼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싫어, 싫어 하는 친구들한테 오지.
어,
응. 주야, 근데 도깨비 해봐.
절배기,
엄마 입 보고. 자, 도,
고,
깨, 깨, 비.
배, 개, 비, 조, 개, 비,
다시, 도, 깨, 비. 도깨비.
비,
주아 혼자서 한번 해봐.
저배기.
도빼기. <laughs> 언제 고쳐?